신분은 천한, 하지만 세상이 그를 주목했다. 창기의 아들, 멸시받던 아이, 홍계남. 그에게 손을 내민 스승, 날카로운 눈빛, 일본을 꿰뚫고 왜군의 음모를 감지하다. 천오백구십이 년 조선에 불어닥친 검은 그림자, 짓밟히는 백성들, 아버지의 위기, 백성의 고통, 그의 분노, 그리고 결심. 아버지의 죽음, 복수심인가, 애국심인가, 오열 속 피어나는 결의, 홀로 적진에 뛰어든 맹장, 독창적 전술. 백성들은 그를 영웅이라 불렀다. 왼손엔 아버지의 넋, 오른손엔 칼. 복수와 애민으로 왜군을 물리치다. 홍계남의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떨며 도망쳤다. 조선의 수호신, 백성 위에 백의 수백, 불가능을 가능케 하다. 진정한 영웅. 백성들은 그를 백명도 당하지 못할 장수라 칭했다. 진정한 영웅. 천오백구십칠 년 그의 용맹은 장렬한 죽음으로, 그러나 그의 넋은 백성 가슴에, 그의 죽음은 숭고한 희생, 백성의 가슴에 영원히. 어머니의 눈물, 아들의 비밀, 그리고 유품, 숨겨진 영웅의 진실. 기억하십시오. 영웅은 어디에서든 나올 수 있습니다. 그의 정신은 우리 가슴에. 이 이야기가 흥미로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